세상에 양처럼 겁이 많고 두려움이 많은 동물은 없다. 양이 풀을 먹다가 갑자기 토끼 새끼가 뛰어나와도 놀라서 한 마리만 도망가도 곁에 있던 양은 영문도 모르고 따라서 도망가니 또 다른 양도 덩달아 도망간다. 인간도 역시 겁이 많다. 두려움도 많다. 남이 무엇이라 하면 놀라서 군중 심리에 끌려서 뛰어 도망간다. 발암물질이 있다 하면 먹어보지도 않고 야단이고 소금이 나쁘다고 하니 소금이 안 들어간 식품이 유행이더니 요새는 소금을 안 먹는 사람보다 소금을 먹는 사람이 더 오래 산다고 하니 또 소금을 먹고 한다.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안 된다 하여 계란을 독약같이 여기고 있지만 사람이 동물성 지방질을 안 먹어도 사람이 신경질을 내고 화를 내면서 혈기를 부리면 콜레스테롤이 체내에서 자체 생산되어 혈관이 막히고 혈압이 오르고 머리가 띵하다가 뇌에 혈관이 터지거나 피가 안 통하여 죽는 것이다. 세상에 있는 음식을 의사가 말한 대로 한다면 먹을 음식이 없는 것이다. 물도 생수를 먹어야지 수돗물은 오염이 되었다 하여 먹지 못하게 하고 요새는 더 나가서 알칼리 이온수를 먹어야 한다 하고 있으니 앞으로 모든 물은 오염이 되어 세계는 물을 얻기 위하여 전쟁을 할 것이라고 한다. 사람들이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의 98%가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이라고 한다. 인간이 생각하는 두려움이 불안 공포의 근심은 40%는 장차 도무지 일어나지 않을 일을 헛되게 근심하는 것이고 30%는 이미 과거에 일어났으므로 아무리 근심하여도 돌이켜지지 않는 일로 물이 이미 쏟아진 상태다. 12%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10%는 혹시 내가 아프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이고 8%는 오직 내가 근심 걱정하여야 할 일을 근심 걱정하는 것이다. 사람의 근심 걱정의 82%는 쓸데없는 근심 걱정이다. 사람도 역시 근심 걱정에서 해방이 되지 않으면 누워도 잠이 오지 않듯 양은 근심 걱정 두려움에서 해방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눕지를 않는다. 양이 근심 걱정에서 해방되는 때는 목자가 내 곁에 있을 때에 양이 두려움에서 해방이 된다. 오직 목자만이 양의 근심 걱정을 해결하여 준다. 곰, 사자, 이리가 다가와도 목자가 함께 있으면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다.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주님이 이 일을 담당하고 처리하는 것이므로 걱정, 근심과 두려움에서 해결을 받는다. 이러한 일은 성도가 배우고 주님께 맡겨버리는 순종과 믿음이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다. 신명기 28장 47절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을 인하여 하였다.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최고임을 알고 예배도 즐거움과 감사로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이다.